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은 적벽이 소액으로 구멍수를 늘리면 적중 확률도 높아지고 배당도 좋아진다, 이런 주제를 가지고 이기는 경마, 돈 따는 경마를 위해서 잠시 또 구독자님들과 소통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경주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일일 십사 두가 출주했던 서울 일경주였습니다. 동경주는 총 십사 두가 출주했고요. 종합지오드 인기마는 십이 번, 칠 번, 이 번, 일 번, 십사 번, 복병마는 팔 번, 오 번, 사 번, 육 번, 십 번, 히든은 삼 번, 구 번, 십일 번, 십삼 번 네 마리가 있었습니다. 동경주의 깜빡이는 십이 번, 이 번, 이 점 일 배가 있었고요. 어, 십이 번마는 열세 개 예상지에서 칠 번마와 이 번마는 각각 한 개 예상지에서 머리로 추천받았습니다. 음, 동경주의 착수는 구 번, 십사 번, 오 번, 사 번, 십 번 이렇게 들어왔고요. 동경주에서 적벽은 사 번 십이 점 영 배, 복병의 축을 사 번을 가져갔는데 어, 십사 도 출주에서 구 번마가 구십이 점 칠 배여가지고 십사 도 출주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 번마를 히든의 축으로 가져가기에는 좀 배당이 너무 높은 듯해서 그랬더니 사 번은 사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적벽은 멋지게 실패했고요. 동경주는 결과적으로 구 번, 십사 번, 오 번 이렇게 들어왔는데 동경주를 음, 경주 결과에 맞춰서 추리한다면 구매표 첫 번째 칸에 구를 놓고 구매표 두 번째 칸에는 액면에서 가장 배당 가치가 좋은 두 마리 일 번, 십사 번을 놓고 구매표 세 번째 칸에는 팔 번, 오 번, 사 번, 육 번, 십 번 이제 복병마 다섯 마리를 넣으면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오에서 열 구멍 나오거든요. 아마 동경주를 이렇게 추리했다고 한다면 적중해낼 수 있겠죠? 어, 적벽은 비록 이렇게 추리하지 못했지만, 자, 이제 동경주를 가지고 적벽이 구독자님들과 예제로 만들어서 소통해보고 싶은 지점은 뭐냐면, 동경주에서 삼쌍승식이 총 이제 베팅 금액이 칠천칠십사만 육천팔백 원이었는데 동경주에서 삼쌍승식 배당은 구 번, 십사 번, 오 번이 들어와서 오십일만 육천사백오십일 점 육 배가 나왔거든요. 그래서 삼쌍승식 칠천칠십사만 육천팔백 원에서 한국마사회가 그 경주마들이 게이트를 이탈하기 전에 이미 이십칠 퍼센트를 떼가기 때문에 이십칠 퍼센트를 떼내면 칠천칠십사만 육천팔백 원이 오천백육십사만 오천백육십 원이 오십일만 육천사백오십일 점 육 배가 되려면 결국 동삼쌍승식의 총 베팅된 금액은 그 백 원이라는 얘기가 되거든요. 그런데 그 한국마사회 최소 베팅 금액 단위가 백 원이기 때문에 결국 이 백 원은 그 어느 한 사람이 배팅했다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우리 구독자님이신 대구 서세영님의 댓글에 따르면 대구 지점에서 발생했다고 댓글을 주셨었는데, 어쨌든 어느 경마팬 한 분이 동경주에서 삼쌍승식 칠천칠십사만 육천팔백 원에서 이십칠 퍼센트 세금을 떼면 오천백육십사만 오천백육십 원이 되고, 여기서 이게 오십일만 육천사백오십일 점 육 배였는데 이 결국 백 원이 적중됐고, 여기서 이제 기타 소득세 이십이 퍼센트를 떼면 대충 천백만 원 정도 공제하게 되고, 그러면 실수령 영향은 대충 한 사천만 원 정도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과 그 구멍수와 그 구멍수당 배팅 금액 이런 부분들을 잠시 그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고 싶어서 동경주를 다시 한번 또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경주에 백 원이 배팅돼가지고 결국 오십일만 육천사백오십일 점 육 배가 나왔거든요. 그러면 누군가가 여기다가 백 원이 아니라 천 원을 배팅했다면 아마 배당은 오십일만 육천사백오십일 점 육 배가 아니라 오만 천육백사십오 점 일 배로 배당이 줄 겁니다. 또 천 원이 아니라 만 원을 배팅했다고 한다면 배당은 오천백육십사 점 오 배로 줄겠죠. 또 만 원이 아니라 누군가가 십만 원을 넣었다고 한다면 배당은 오백십육 점 사 배로 줄 겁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결국 그 동경주의 배팅된 금액이 백 원이기 때문에 오십일만 육천사백오십일 점 육 배가 나온 것처럼 동경주의 총 배팅 금액이 십만 원이었다고 하면은 삼쌍승식의 그 배당은 오백십육 점 사 배가 된다는 거지요. 자, 요 부분에서 적벽과 구독자님들께서 고민해야 봐야 할 지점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요 부분을 곰곰이 생각해 보면 구멍당 백 원씩 열 구멍을 배팅해도 기타 소득세를 제한 실수령액 사천만 원은 내 돈이고, 만약 구멍당 천 원씩 열 구멍을 배팅해도 사천만 원은 내 돈이고, 구멍당 만 원씩 열 구멍을 배팅해도 사천만 원은 또 내 돈이고, 구멍당 십만 원씩 열 구멍을 배팅해도 사천만 원은 내 돈입니다. 그런데 실패하게 되면 구멍당 백 원씩 들어간 것은 천 원이 날아가고, 구멍당 천 원이 들어간 거는 만 원이 날아가고, 구멍당 만 원이 들어간 건 십만 원이 날아가고, 구멍당 십만 원이 들어간 거는 백만 원이 날아가게 되거든요. 이게 성공했을 때 환급 금액은 이러나 저러나 사천만 원 동일한데, 실패했을 때 손실 금액은 열 배, 백 배, 천 배, 만 배 이렇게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적벽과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만약에 우리가 현명한 배터라고 한다면 베팅 금액은 줄이고 구멍수를, 구멍수는 늘려야 한다, 이런 결론에 도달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동경주에서 삼쌍승식의 칠천칠십사만 육천팔백 원, 그래서 삼쌍승식의 총 배팅된 금액이 백 원이었고, 그래서 배당이 오십일만 육천사백오십일 점 육 배가 나온 것처럼, 자, 그래서 동경주를 가지고 동경주에서 발생한 삼쌍승식 그 칠천칠십사만 육천팔백 원에 오십일만 육천사백오십일 점 육 배 배당을 통해서 그 구독자님들과 적벽이 고민해 보아야 할 포인트 지점은 뭐냐면, 적벽과 구독자님들께서 노리는 삼복승식 동경주에서 만 칠십삼 점 칠 점 일 배가 나왔는데, 이렇게 고배당을 의 경우는 굳이 배팅 금액을 많이 가져가야 할 하등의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배팅 금액을 올리면 올릴수록 배당이 줄어요. 여기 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백 원을 배팅했을 때 오십일만 육천사백오십일 점 육 배가 나온 것처럼, 만약에 천 원이 여기 총 배팅 금액이 천 원이라고 하면 오만 천육백사십오 점 일 배로 줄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기 이제 만 원을 배팅하게 되면 오천백육십사 점 오 배가 되거든요. 총 배팅 금액이 만 원만 돼도.
그래서 적벽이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적벽과 구독자님들께서 노리는 삼복승식, 삼쌍승식, 어, 수천 배짜리 이런 배당들을 노리고 구매표 세 칸을 축을 찾아서 구매표 세 칸을 그려, 그릴 때 구멍당 배팅 금액은 어, 절대 만 원은 넘어가면 안 되고, 때로는 이렇게 오십일만 육천사백오십일 점 육 배처럼 이런 고배당에서는요, 굳이 천 원을 넘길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배팅 금액을 어떻게 가져가든지 간에 동경주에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적벽이 환수해야 할 최대 금액은 사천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실패하게 되면 구멍당 백 원일 때와 구멍당 만 원일 때는 차이가 엄청나게 나거든요. 그래서 적벽이 동경주를 가지고 구독자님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는, 가능하면 베팅 금액은 줄이고 구멍수는 넓히고, 그런데 우리는 거꾸로 하고 있거든요. 가능하면 구멍수는 최대한 줄이고 심지어는 단통 단통을 외치니까, 그리고 그 구멍당 베팅 금액을 막 십만 원짜리로 집어넣거든요. 그래서 오늘 적벽에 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적벽의 구독자님들 천 명과 나머지 십구만 구천 명과의 게임인데, 적벽의 구독자님들 천 명은 우리가 노리는 승식과 고배당에서는 그 구멍수를 가능하면 줄이지 마시고, 구멍수를 줄인다라고 하는 것은 적중 확률을 낮춘다는 거거든요. 그리고 단통 단통 최대한 압축해서 구멍당 배팅 금액을 늘리지 마시고, 적벽이 오늘 드리고 싶은 얘기는 구멍수를 늘 넓히고 배팅 금액은 줄이자. 그것이 적벽과 구독자님들께서 이기는 배팅, 이기는 경마, 현명한 배터, 수학적이고 과학적인 배팅이 아닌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적벽이 미처 공부가 다 되지 않아서 어, 적벽 오늘 이런 말씀은 드리지만 이게 정확한 얘기인지 아닌지도 잘 모르겠지만 여튼 적벽이 어, 이제 수도권이 이제 오픈되는 시간이 많이 남지 않아서 이런저런 마무리 공부를 많이 점검 이런 부분들을 해서 이제 수도권이 오픈되면 전장에 나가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기는 경마, 이기는 배팅을 하셨으면 좋겠다, 이런 차원에서 이런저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그래서 오늘도 적벽이 그 구멍수를 줄일 건지 늘릴 건지, 배팅 금액을 줄일 건지 늘릴 건지와 관련된 고민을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십사. 우리가 노리는 수천 배, 때로는 만 배가 넘는 배당에서는 굳이 배팅 금액을 크게 가져갈 이유가 없다. 대신 구멍수는 넓히자. 왜냐하면 구멍수를 압축하면 압축할수록 적중의 확률은 떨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적벽이 드리고 싶은 얘기는 적벽이 확신에 차서 말씀드리기는 곤란하지만 미처 공부가 완벽히 되질 않아서, 다만 어렴풋이 적벽이 볼 때 구멍수는 넓히고 배팅 금액은 줄이자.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부분도 집중적으로 틈 나는 대로, 시간 나는 대로 한번 고민해 주십사, 고민해 보십사. 그래서 어, 나만의 승부 경주를 만들어서 어, 그 배팅 구멍수와 배팅 금액을 어떻게 가져가는지도 어, 자기만의 원칙과 자기만의 방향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러면 더 남은 공부 재료를 찾아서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경마팬 여러분, 오늘도 파이팅!